의정부 아저씨입니다. 오늘이 칠월 십칠일 무슨 날이지? 개천절인가? 예. 근데 여기 드디어 이제 중부지방에 장마비가 쏟아지고 있네요. 그동안 좀 아래 지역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피해를 뉴스로 좀 계속 저, 듣고 있었는데, 아휴, 여기도 누가 장마 아닐까봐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습니다. 차마 실제로 보이는 거를 담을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. 그리고 제 신발도 이런 날 원래 장화를 준비해가지고 와야 되는데 장화는 좀 번거로워서 사놓고 잘 안 쓰다 보니까 결국은 시-, 양말 다 젖었어요. 혹시 몰라서 예비 양말을 갖고 오긴 했는데 그 신어도 신으나 마나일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에이씨, 아무튼 중부지방도 장맛비가 오고 있으니 오늘은 다들 출근길 좀 서둘러시고 운전, 빗길 운전 다들 조심하세요. 장마가 왔습니다. 이십사 년 칠월 개천절 맞나? 예, 장마.